오, 잘 타네.
가는 데가 어디예요?
어. 여기 엄청 유명한 집이 있더라고.
뭐 파는 데인지는 안 알려줄 거죠?
가봐.
오.
여기야.
오.
또 이제 여행 시작이잖아.
네.
여행에 대한 최소한의 규칙을 정하자.
안고 자면 안 돼요.
이제 애가 다 커가지고, 아,
네, 팔 만지는 거를 아예 뭐라고 하면 안 돼요.
그게
내가 하자는 거 다 하기.
오케이. 3초 안에 뭘 하지 마시고 뭐 이런 거 하지 않기. 내가 하지 않는 동선을 벗어나지 마. 싫어하는 게 어딨어.
내가 하고 싶.
저녁 9시부터 아침 9시까지 자.
네.
아침.
7시에 합시다. 누가 12시간을 자요.
<laughs>
7시에 학교를 간단 말이에요.
약간 들어봐, 삼촌 손 시려.
아니, 삼촌이에요. 나 손.
아니, 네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들기로 했어, 안 했어? 아, 정동원 카메라 깨뜨렸다.
내가 안 깨뜨렸어요. 그걸 왜 목에다 넣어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
오, 안녕하세요. 사콜도 많이 시청했는데.
안녕하세요. 아, 그래서 여기가 다 자연산이야.
네, 여기는 다 자연산.
다 그 사장님이 이런 문어를 밑에
어,
저거 뭐 섭죽을 먹자. 섭죽을 먹어야 된다.
죽을 왜 먹어요?
아침에
매운탕. 매운탕.
하, 그만 컸으면 좋겠다. 매운탕 철이야.
도다리가 뭐예요?
도다리? 가자미탕.
좋죠, 좋죠.
괜찮아.
싱싱하니?
싱싱한. 네. 사장님 소라 멍게. 이렇게 줘. 네? 알아?
멍게?
응.
멍게가.
딱 까가지고 안으로 넣는. 사장님 직접 다. 그래서 회조하는 사람들 여기 일부러 여기까지 와가지고 먹는데 잘. 그게 멍게야. 아, 이게 소라구나. 와.
해삼?
잘 먹겠습니다.
오, 회 바로 나온다.
와.
오.
덜 도다리. 야.
예, 잘 먹겠습니다.
아.
자, 위아이아이요.
위하여. 동원아, 뭐.
이제 먹으면.
아, 웬일이야, 너. 예전고 하고 있었지. 오래 살다 놀리리다.
뭐가 누구?
야, 저거는, 아우, 야, 너 해라.
뭐, 파도 서핑 타면 진짜 재밌겠다.
아.
아, 놀러 왔으면 같이 해야죠, 같이. 서핑 이런 거 꼭 해보고 싶어. 삼촌.
어?
아, 여기 7번 국도잖아요.
응.
Music go!
예! 우리 흥부 올랐어요?
예!
해뜨는 정동진에서 내 사랑길 정동진에서 사랑도 했지.
왓두아리
가다가 멈춰보니 무심한 갈매기 소리 보고 싶다 사랑아 탁월했습니다.
찬원이 형 전화 왔는데요?
갑자기?
네. 형.
어디야?
여보세요.
뭐야?
찬원 씨?
우리 같이 있어?
촬영하고 있어요.
네, 찬원이는 이렇게 촬영할 때 엄청 전화를 잘해. 딱 그
동원이 지금 몸 괜찮아?
네, 괜찮아요.
너 촬영하고 있는 거 같은데 나도 좀 불러줘.
오면 녹화했다 하면은 얘 바로 전화 와.
네.
강원도로 와요. 고성.
미안해요.
고성.
고성 어디 쪽이야? 저기 간성 그쪽인가? 남동생이 대진항 쪽에서 근무했었는데.
그 대신항.
대진항이야?
예.
좀 데리고 가.
우리 동원아 여행 가자거든?
어.
그럼 형도 오면 좋겠네.
다음 거는 찬원아 여행 가자로 바뀌어.
찬원아 여행 가자. <laughs> 네.
동원이 학교 가라. 찬원아 여행 가자.
학교 가고 찬원아 여행 가자. 도착 얼마 안 남았어요.
끊으라고?
예. 아, 나, 와. 놀고 싶다.